안녕하세요. 죠선생의 경제 이야기입니다. 바이든의 건강상의 문제가 제기되고 트럼프의 당선이 유력한 상황에서 미국 대통령 선거와 주식시장 변동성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는 세계 경제와 금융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미국 대통령 선거의 일정, 선거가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역사적 사례를 통해 변동성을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대통령 선거 일정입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는 사 년마다 실시됩니다. 가장 최근의 대통령 선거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 일에 있었으며 다음 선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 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간 선거는 대통령 임기 중간에 실시되며 상원과 하원의 의석을 선출합니다. 이는 대통령 선거와 함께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근 중간 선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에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대통령 선거와 주식시장 변동성입니다. 선거 전 몇 달 동안은 후보자 간의 경쟁이 치열해지며 정책 불확실성이 커집니다. 이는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각 후보자의 경제정책, 세금 정책, 규제 정책 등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선거 결과를 예상하며 움직입니다. 여론조사와 선거 예측 모델에 따라 시장이 반응할 수 있으며 특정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 그 후보의 정책에 맞추어 특정 섹터가 변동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선거 당일과 직후에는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시장이 큰 변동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 경우 주식시장은 급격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결과가 확정되면 시장은 새로운 대통령의 정책 방향에 따라 조정을 시작합니다. 정책에 따라 특정 산업이나 기업이 이익을 보거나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선거 이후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하고 정책이 실행되기 시작하면 시장은 이에 맞춰 장기적인 조정을 겪습니다. 정책의 실질적인 영향이 경제에 반영되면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완화되거나 새로운 불확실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역사적 사례 분석입니다. 이천팔 년 대통령 선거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중에 치러진 선거에서 버락 오바마가 당선되었습니다. 당시 시장은 심각한 하락세를 보였으며 경제 회복에 대한 불확실성이 컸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의 경제 회복 정책과 부양책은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주가가 점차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대통령 선거는 도널드 트럼프와 힐러리 클린턴 간의 경쟁이 치열했던 선거였습니다. 트럼프가 예상을 깨고 당선되면서 시장은 초기에는 급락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의 감세 정책과 규제 완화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주식시장은 빠르게 반등하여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금융주와 산업주가 큰 폭으로 상승. 이천이십 년 대통령 선거는 조 바이든과 도널드 트럼프 간의 경쟁이 치열했던 선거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에서 치러져 불확실성이 컸습니다. 바이든이 당선되면서 친환경 에너지 정책과 대규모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관련 섹터 주식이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대선 결과에 대한 법적 분쟁과 지연으로 단기적인 변동성도 존재했습니다. 네 번째로 주식시장 변동성의 요인입니다. 선거 기간 동안 각 후보자의 정책 방향이 불확실하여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경제, 세금, 무역, 규제 등 다양한 정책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선거가 치러질 당시의 경제 상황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경제가 불황일 경우 정책 변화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크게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증가시킵니다. 선거 전후로 거래량이 급증하고 투기적인 거래가 늘어나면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빈도 거래와 같은 기술적 요인이 변동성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끝으로 미국 대통령 선거는 주식시장에 상당한 변동성을 초래하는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선거 전후로 정책 불확실성, 경제 상황, 기술적 요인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좌우합니다. 역사적 사례를 통해 보면 선거 결과와 정책 방향에 따라 주식시장이 다양한 반응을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선거 기간 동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후보자의 정책과 경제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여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